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몸무게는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 거울 앞에 서면 허리둘레만 점점 늘어나고 옷은 점점 조여오고 배는 불룩 튀어나오는 느낌. 살이 좀 찔 수도 있지 하고 넘겨버린 적 많으시죠? 그런데 사실 이 뱃살, 그냥 보기 싫은 살로만 치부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건강을 위협하는 무서운 존재, 내장 지방 때문입니다. 오늘은 내장 지방이 왜 생기는지, 우리가 먹는 음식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 내장 지방은 무조건 관리해야 하는구나 하고 느끼실 겁니다. 먼저 내장 지방이 생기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소화 과정을 거쳐 포도당으로 변합니다. 포도당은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이죠. 문제는 남는 포도당입니다. 몸이 쓰고도 남은 포도당은 지방으로 바뀌어 저장되는데 처음에는 허벅지, 엉덩이, 팔뚝 같은 곳에 피하 지방으로 쌓입니다. 그런데 이 저장 공간이 꽉 차면 어떻게 될까요? 책장이 가득 차면 더 이상 책을 꽂을 수 없듯이 몸도 더 이상 저장할 수 없게 됩니다. 그때부터 남는 에너지가 장기 사이, 뱃속 깊은 곳에 쌓이는 것이 바로 내장 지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피하 지방은 단순히 보기 싫을 뿐 비교적 안전한 저장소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내장 지방은 장기를 직접 압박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며 몸의 대사 기능에 악영향을 줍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커집니다. 혈중 중성 지방과 콜레스테롤 수치도 올라가서 심혈관 질환 위험도 높아지죠. 즉, 뱃살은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속에 숨어있는 시한폭탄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내장 지방이 이렇게 쉽게 쌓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먹는 음식, 특히 탄수화물과 당류 때문입니다. 빵, 떡, 라면, 국수, 탄산음료, 과자 같은 음식은 대부분 정제 탄수화물로 만들어집니다. 정제 과정에서 식이섬유는 사라지고 남는 건 순수한 당뿐입니다. 이런 음식은 소화가 너무 빨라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그 결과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남은 당은 지방으로 바뀌어 내장에 저장됩니다. 더 무서운 건 이 과정이 중독처럼 반복된다는 사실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고 떨어지면 뇌는 또 먹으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밥을 먹고도 달달한 간식이 당기는 이유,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탄수화물 중독이 이미 시작된 거죠. 여기서 음식 문화의 차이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주로 쌀을 밥 형태로 먹었습니다. 쌀을 그대로 익혀 먹으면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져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습니다. 반면 서양에서는 밀을 가루로 만들어 빵이나 국수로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식이섬유는 제거되고 혈당은 빠르게 오르며 지방으로 전환되기 쉬워집니다. 같은 곡물이라도 밥은 살이 덜 찌고 빵은 뱃살로 직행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장 지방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게 두 가지, 운동과 식단 관리입니다. 먼저 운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근육은 에너지 소비 공장입니다. 근육량이 많으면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더 많이 태웁니다. 운동을 하면 지방 연소 효과도 커집니다. 특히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들은 같은 운동을 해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비만한 사람이 운동을 시작하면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나기도 합니다. 운동의 핵심은 꾸준함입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지방을 태우는데 효과적이고 근력 운동은 기초 대사량을 높여서 지방이 다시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제 식단 관리입니다. 단순히 적게 먹는 것이 답이 아닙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식단을 짜는 것이 핵심입니다. 닭가슴살, 살코기, 흰살 생선, 달걀 같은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밥은 줄이되 아예 끊지 말고 한 공기 기준 삼분의 일이나 절반 정도만 먹는 게 좋습니다. 대신 채소를 듬뿍 곁들이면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크기 때문에 내장 지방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장 지방이 정말 빠질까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정답은 네, 빠집니다. 우리 몸은 에너지를 태울 때 가장 먼저 위험한 내장 지방부터 연소시킵니다. 그 다음이 피하 지방입니다. 즉, 식단과 운동을 꾸준히 하면 체중 감량보다 먼저 건강 개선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내장 지방은 단순히 뱃살이 아니라 심장병, 당뇨병, 고혈압, 지방간, 심지어 암까지 다양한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방법은 분명합니다. 탄수화물과 당류 섭취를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며 꾸준히 운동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내장 지방은 분명히 줄어들고 건강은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여러분, 이제는 뱃살을 단순히 미용 문제로만 보지 마시고 내장 지방이라는 위험한 적으로 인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보세요. 꾸준히 하다 보면 건강한 몸은 물론이고 더 가볍고 활기찬 생활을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